안녕하세요. 산이랑TV입니다. 오늘은 충북 괴산 성불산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성불산 자연휴양림 아래 주차장입니다. 성불산은 2017년에 산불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2헥타르 정도의 훼손이 있었고 지금도 회복을 하고 있는 이 아픔이 있는 산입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회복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해서 오늘 쓰레기를 주스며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매표소를 막 지나면 왼쪽으로 이 작은 계곡을 넘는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 다리를 건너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조금 올라가면 사방댐이 있습니다. 사방댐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있고, 지금 제가 위치한 매표소를 막 지나면 등산로가 나옵니다. 이곳으로 진행을 해서 일봉 성불산 정상으로 진행을 해서 아래로 하산을 하면서 이 데크 계단이 있습니다. 이 데크 구간을 지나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시작은 9시에 주차장에서 시작을 했고요. 주차장에서 100m를 지나면 바로 등산로에 붙게 됩니다. 그리고 경사가 바로 시작이 됩니다. 정상까지 400m 정도만 고도를 올리면 돼서 크게 부담 없이 아이들도 산행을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가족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드리는 그런 산입니다. 주차장에서 1km 진행을 하시면 제1봉을 만납니다. 1봉에서 바라본 2봉입니다.
남쪽 사면으로 이 산불이 났던 곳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이 회복을 하고 있네요. 1봉에서 300m 진행했고요. 2봉은 400m 거리입니다. 2봉입니다. 지난해하고 또 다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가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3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성불산 조망권 중에 가장 이 조망이 좋은 곳이 제3봉입니다.
Starry eyes and cellophane, she takes her walk, she makes her plans. A truck barrels down the avenue, there's broken glass, a missing pew at church. Maybe I was wrong. Maybe time's too strong. Are we falling further? Are the lights that take us home when everyone is gone? Are we breaking title to ask the question why? We live and then we die. I think I'm fine.
3봉에서 성불산 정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3봉에서 100m 내려오면 갈림길이 나옵니다. 성불산 400m 진행을 했다가 다시 이곳으로 와서 휴양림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성불산 진행하겠습니다. 성불산 정상입니다.
해발은 520m입니다. 성불산 정상은 이 나무들로 인해서 주변 이 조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인증하시고 그리고 잠시 휴식을 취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곳까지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휴양림 2.8km 진행하겠습니다. 예, 성불산 정상을 다녀왔고요. 휴양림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성불산에서 700m 내려왔습니다. 이곳에 곤충원 삼거리인데 휴양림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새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산불 진화 장비 보관함이 있습니다. 이곳은 누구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화재 시에. 그래서 제가 한번 무엇이 들어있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있네. 등짐 저 물 펌프가 이렇게 아래로 있고, 이 갈구리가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도 오래 전에 이 산불 현장에 진화 작업 이 지원을 나가본 경우가 있는데, 이 순식간에 이 번지고, 그리고 이 연기가 장난 아니게 이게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그 가스에 질식사를 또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진화 작업을 하게 되면 꼭 바람을 등을 지고서 진화 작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잘못하면 끄다가 이렇게 보면 이 사방에서 번지기 때문에 이 불 속에 갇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게. 그래서 산불은 초기에 잡지를 못하면 정말 끄기가 어렵습니다. 이 사면이 전체적으로 이 불이 났던 곳인데, 그래도 푸르르게 나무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예, 정상에서 1.3km 진행을 했고요. 이곳 갈림길에서 휴양림으로 바로 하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7부 능선을 따라 데크길 따라 계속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breeze. Taking my time to align all the thoughts in my head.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for you. If you want me, nothing I wouldn't do. I hope you're feeling it too.
날씨가 12시가 넘어오니까 굉장히 뜨겁습니다.
Nothing I wouldn't do. I hope you're feeling it too. Will you take my hand so we can run away? Save our problems for another day, yeah. I know in the end it'll be okay. It's you and me, girl, there's no other way, yeah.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성불산 자연휴양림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데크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In the night, feel alive, knowing that if you need me, I'll be waiting for you. If you want me, nothing I wouldn't do. I hope you're feeling it too. Will you take my hand so we can run away? Save our problems.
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일봉으로 진행하는 길과 휴양림으로 진행하는 갈림길입니다. 300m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위 주차장 작은 사방댐이 있습니다. 사방댐이 나왔습니다.
I know in the end it'll be okay. It's you and me, girl, there's no other way, yeah. Yeah, I need you to promise that you'll stay.
200m 진행을 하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네, 주차장까지 안전하게 하산했습니다. 성불산은 가족과 함께 산행을 하면 참 좋은 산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쓰레기도 20리터 수거를 했습니다. 그럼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